충남 교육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지킴이 김현주입니다. 만개한 봄꽃 향연에 기분이 절로 좋아지는 사월입니다. 하지만 꽃과 함께 반갑지 않은 손님도 찾아왔죠. 바로 꽃가루 알레르기 계절이 돌아온 건데요. 식물에게는 더없이 유익하지만 알레르기 질환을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에겐 조금 힘든 손님이죠. 손 씻기와 개인위생 관리만으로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활짝 핀 꽃과 함께 건강관리도 지켜보면 어떨까요? 충남 에듀이슈! 오늘은요, 군단위 최초의 특수학교 예산 꿈빛학교 개교 소식과 서천 서면초등학교 운동장 개장 소식, 올해 선발된 브이로그 기자단의 첫 브이로그 소식까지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함께 출발해 볼까요? 학교에 다닐 나이가 됐지만 입학을 포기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장애 아동들인데요. 대부분 특수교육을 받을 수 있는 학교까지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등하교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는데요. 이런 학생들을 위해 충남교육청이 지난 이천십팔 년 수립한 제오 차 특수교육발전 오 개년 계획에 따라 올해 군 단위 최초로 종합특수학교를 개교했습니다. 예산 꿈빛학교가 바로 그곳인데요. 예산과 홍성 지역의 학생들을 위해 군 지역에 생긴 첫 번째 특수학교, 예산 꿈빛학교는 영아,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공과 여섯 개 과정에 이십일 학급 여든여섯 명의 학생들이 있는 종합특수학교입니다. 올해부터 이곳에서 장애 아동들은 소중한 꿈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초등학교에서는 삶의 기본이 생활중심 교육과정으로 학생 맞춤형 수업이 이뤄지고요. 중고등학교에서는 지역사회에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면서 직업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 조립, 공예 등 진로 직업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전공과에서는 취업을 위해 현장 실습 중심 수업을 합니다. 학생들 만족도가 아주 높은데요.
전에 학교보다 어, 시설도 좋고 공부하기도 재밌어요.
사실 처음 특수학교가 예산의 터전을 잡을 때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많았다고 합니다. 학교 설립이 결정되고 학교가 지어지기 시작하면서 주민들은 기대도 하면서 걱정도 했는데요. 걱정은 관심으로 변했고요. 지금은 마을과 지역이 함께 학교를 가꾸고 있다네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게 꿈빛학교가 들어온다고 해서 걱정도 주민분들도 물론 걱정도 많이 하셨고 학교 개교하고 여기서 이제 봉사하다 보니까 어, 학생들도 많이 이해하게 됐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봉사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행복해 하십니다.
특수학교가 이 마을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은 어, 꿈을 키울 수 있는 터전으로 자리매김을 할 것 같고요. 또 이 마을에서는 어, 함께 나눔의 나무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교의 이름처럼 꿈과 희망으로 미래가 밝게 빛나는 학생들을 충남 에듀이슈도 응원하겠습니다. 공간이 삶을 바꾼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만큼 공간이 주는 의미가 우리에겐 큰데요. 하루의 대부분을 학교에서 보내는 학생들에겐 학교 공간이 많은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최근 학교 공간이 새롭게 태어나는 사례들이 하나둘 늘고 있는데요. 서천군 서면초등학교에도 아주 반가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서천 서면초등학교는 학생 수 스물다섯 명의 소규모 학교인데요. 올해 이곳엔 교육공동체가 서로 협력해 꿈의 운동장이 개장을 했습니다. 꿈의 운동장은 운동장 환경 개선공사의 일환으로 지난해 오월부터 시작됐는데요. 십 개월 만에 새 단장을 마치고 학생들에게 개방이 된 겁니다. 새로 태어난 꿈의 운동장은 마음껏 뛰어놀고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친환경으로 개선된 것은 물론이고 전국 유일의 인라인 스케이트, 보드, 외발 자전거장 트랙으로 꾸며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활동들을 학생 누구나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장비까지 구비를 했습니다. 한편 서면초등학교 꿈의 운동장은 학생뿐 아니라 주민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방한다고 합니다. 네, 이번 소식은 브이로그 리포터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충남교육의 다양한 활동과 정보를 생생하게 전해줄 리포터들이 선발됐는데요. 그 첫 번째 소식을 전할 브이로그 리포터는 천안여고 이 학년 박소희 학생 리포터입니다. 학교에서 방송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다는데요. 학교 방송 동아리는 어떤 곳인지 준비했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여고에 재학 중인 박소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바로 천안여고고요. 저희가 새로 아스팔트, 아스팔트를 깔았어요.
어, 저희는 다 이동 수업이라서 한국사는 이 학년 이 반에서 진행합니다.
천구백십 년대랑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이렇게 시간 순서대로, 이런 순서대로 정리를 해놓은 거야.
지금은 동아리 시간인데요. 어, 지금 동아, 저는 제 동아리는 방송부이기 때문에 방송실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아리실이고요. 여기서 저희가 점심 방송을 하고, 합니다. 여기서는 세팅을 해요. 어, 종소리라든지 그런 것들 세팅하고요. 여기서는 노래를 틀습니다. 여기는 방송실이고요. 일 학년 애들입니다. 아, 됐다, 됐다. 우리가 전에 축제 때 영상을 박카스맛 젤리를 했거든? 광고? 패러디? 그래서 일단 어, 너네가 나중에 제작할 때는 패러디로 하면 되고, 그리고 재밌게 해주면 좋고 좀 스토리가 있는 거였으면 좋겠어. 이 분 삼십 초짜리로 할 거면. 약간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우와.
어. 어. 아, 어떡해.
아.
아까 박카스맛 젤리 혹시 옷 봤어? 옷? 우리 아까 패딩 입고 있었잖아.
네.
근데 또 안에선 반팔 입고 있었잖아.
네.
그런 부분만 좀 잘 신경 써서 해줬으면 좋겠어. 지금은 저희가 방금까지 영상 제작에 관한 것을 알려주었고, 또 현재는 촬영을 하러 나가려고 합니다.
진짜 없네? 박카스맛 젤리 벌써 자매들이 싹쓸이 했어요.
좋네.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돼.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저의 브이로그 영상과 천안여고 동아리 방송부 활동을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았어요.
앞으로 천안여고 방송부 와이비에스 활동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충남교육청이 학생들의 참여 중심 수학학습과 탐구 활동을 돕기 위한 충남지능형 수학실 구축 지원 사업을 전국 최초로 운영합니다. 이를 위해 사월 중으로 도내 초중고등학교 중 사업희망교의 신청을 받아 적합성, 타당성 평가를 거쳐 십 개교를 선정하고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년 확대할 충남지능형 수학실 구축 사업. 개인별 맞춤형 수업과 창의적 탐구가 가능한 충남교육의 내일이 더욱 기대되네요. 충남 에듀이슈! 설렘 가득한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